지금 여러분한테 달콤한 게 뭔지를 딱 적어보고, 그 다음에 내가 지금 하기 싫은 것들 있잖아. 쓴 거. 쓴 게 뭔지를 딱 적어보시고 요거를 하시면 성공합니다. 집이 이제 조금 부자여가지고 아, 내 인생은 모든 게 다 가졌구나. 그래서 그때 좀 착각했던 건 뭐냐면, 나는 다 공부든 연애든 뭐든 동시에 다 잘할 수 있다. 저한테 쓴 거로 친다면 공부를 열심히 했던 거겠죠. 만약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는 나는 하기 싫었으니까. 근데 요거를 멀리 했고 달콤한 거를 되게 가까이 했었어요. 근데 그 결과가 상당히 좀 처참했거든요. 근데 이제 집이 망했어요. 얼떨결에. 그러니까 집이 제 의지와 상관없이 이제 아버님 사업이 폭삭 망해가지고, 내가 만약에 이때 달콤함을 취하지 않고 빨리빨리 이렇게 해서 뭔가 성공을 했더라면, 유일한 희망은 공부. 왜냐면 돈 안 들이면서 그나마 목표를 이루는 게 성공이거든요. 그럼 여러분은 지금 1차 목표 합격이시잖아요. 그렇기 위해서는 쓴 것을 좀 하십시오.